네, 오늘은 우리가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보았습니다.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계보에 또 다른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원래는 남성만 나와야 하는 계보에, 원래는 남성만 나와야 정상인 계보에 특이하게 여성의 이름이 5번이나 나온다는 겁니다. 유대 사회에서 족보에 그리고 계보에 여성을 포함시키는 것이 매우 이례적인 일임을 고려할 때 여기에 그냥 심심해서 여성의 이름을 넣은 것은 아닐 것이다. 왜 이 여성들의 이름을 넣었을까 하는 물음이 발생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여성들의 이름들이 들어가 있는 것은 예수님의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은혜를 드러내는 특별한 이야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드러나는 여성의 이름, 혹시 여러분들 읽으시면서 발견하셨나요?
네.
가장 먼저 나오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다말. 창세기 38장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다말이 등장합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이름은 혹시 무엇인지 보셨나요? 라합. 여리고에서 정탐꾼의 몸을 자기네 집 지붕 위에 숨겨졌던 라합이 등장합니다. 세 번째로 등장하는 이름은 우리 성경의 책 이름으로도 잘 알고 있는 룻이 등장합니다. 네 번째로는 많이 억울한 사람이죠. 자신의 이름으로도 나오지 않는 밧세바, 우리아의 아내라는 이름으로 밧세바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친어머니 마리아가 16절에 등장함으로 다말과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어머니 마리아가 등장하게 됩니다. 조금 웃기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유대인으로 나셨음을 강조하기 위한 마태복음의 고백이 담겨있는 이 계보에서 정말 반드시 나와야 하는 여성은 누구입니까? 정말 반드시 나와야 하는 여성. 그럼요. 사라는 나와야죠. 열방의 어머니, 민족의 어머니 사라의 이름이 당연히 나와야죠. 그리고 너무나도 현숙하고 이 이스라엘 민족이 이어질 수 있게 했던 여성 리브가의 이름 정도는 나와야죠.
그리고 직접적으로 12지파의 어머니, 레위의 어머니, 유다의 어머니, 레아 정도는, 레아, 라헬 정도는 나와야죠. 그런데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아니라, 리브가가 아니라, 레아와 라헬이 아니라 다소 명예롭지 못한, 다소 민망한 에피소드들만 가지고 있는 억울하고 속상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이 모습이 영광받고 존귀함 받고 복받은 삶인가 하는 사람들의 삶만 나와 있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다말 보았습니다. 사실 이 다말 이야기로만 해도 설교 한 편이 나올 만한데 다말 이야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다섯 여성 중에서 가장 억울하게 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다말은 12지파, 레위지파, 르우벤 지파 알고 계시죠? 유대인의 모태가 되는, 유대인이라는 이름의 모태가 되는 유다 지파의 며느리, 유다의 며느리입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아들의 아내죠. 며느리이니까요. 근데 남편과 자녀를 갖지 못하고 남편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지금 우리에게는 많이 생소적이지만 자녀 없이 남편이 죽게 되면 남편의 형제와 결혼해서 자녀를 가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남편의 동생과 혼인을 했는데 그 남편의 동생도 이 다말과 자녀를 낳지 못하고 아들 혹은 딸을 낳지 못하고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 다말은 자신의 대가 끊어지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다말이 그렇게 착하고 순정적이고 그런 사람은 아니었던 것인 것처럼 보입니다. 몰래 몸을 파는, 성을 파는 여성으로 분장을 해서 몰래 성을 파는 여성으로 분장을 해서 자기의 시아버지 유다가 갈 만한 곳에 분장을 해서 유다와 관계를 맺습니다. 그러니까 속인 거죠. 몸을 파는 여성인 것처럼 자신을 신분을 속여서 자신의 시아버지와 관계를 맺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자녀를 이어야겠다는 생각에 자녀를 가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유다에게 발각이 되거든요. 자신을 속이고 잠깐만, 너 어떻게 자녀를 가졌어? 너 남편이 없잖아. 너 아주 크게 벌 받아야겠네 했는데 이 아버지와 관계를 맺었던 것을 증명할 만한 증표를 지팡이라든지 끈이라든지를 가지고 있으면서 아하, 내가 범인이구나 하는 것을 시아버지로 하여금 깨닫게 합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에 무슨 교훈이 있어? 이대로 이렇게 살라는 거야 뭐야? 하는 이야기이죠. 전혀 복된 이야기가 아니죠. 이 불의한 사회 구조 속에서 자기 생명이 끊어질까봐 다말은 이렇게 불의하게 행동해서라도 자신의 대를 이어갑니다. 이렇게 불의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행동을 통해 유다의 가문을 이어가게 하십니다. 다말만 그런가요? 두 번째 인물 라합은 어떻게 해요? 라합은 기생인 척한 게 아니라 진짜로 직업이 기생입니다. 그런데 자기네 나라를 쳐들어오는, 이때는 여리고가 국가였습니다. 자기네 나라 여리고를 쳐들어오는 저 광야에서 헤매던 이스라엘 백성들, 히브리 백성들의 정탐꾼을 자기네 집에 숨겨줘서, 자, 내가 숨겨줄 테니 우리 집은 치지 마라. 내가 여러분들 숨겨준 다음에 저 언덕 위로 잘 도망갈 수 있게 뒷길을 안내할 테니 우리 집은 치지 말라 기지를 발휘함으로 자기네 나라 모든 백성들은 멸망한 대신 자기는 삽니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매국노죠. 이렇게 해서 자기네 나라는 살게 됩니다. 이방인이었고 가장 천한 일을 하고 있었던 이 라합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또 진행됩니다. 전혀 하나님께서 일할 것 같지 않은 방법으로 말입니다. 세 번째 룻. 룻도 이방 여인입니다. 이 룻은 하나님께서 별로 좋아하는 민족이 아니라고 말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히브리 민족과 유대 민족과 꽤나 원수 관계였던 모압 지방의 여인입니다.
이 여인은 꽤나 충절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데 모압이 너무 살기 어려워서, 모압의 흉년이 너무 크게 들어서 시어머니와 함께 가족과 함께 이스라엘로 오게 되었는데 자기 남편도 죽고 시아버지도 죽으셔서 시어머니 나오미가 떠나라고 하지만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저 어머니와의 의리를 지키겠습니다. 헤세드, 언약적인 사랑을 보여줌으로써 보아스와 결혼하고 이제 다윗의 조상이 된다는 이야기가 룻기에 나오게 됩니다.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에게 배타적이었던 이 유대인을 통해서 구원하신다고 생각하는 유대인들을 위한 마태복음의 1차적인 독자들은 유대인이었는데요. 누가복음의 1차적인 독자가 이방인이었던 과는 반대로요. 유대인들의 책에 이렇게 룻의 이름이 나오는 것도 이례적입니다. 이방 여성이지만, 모압 여성이지만 충성과 헌신을 보여줍니다. 네 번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굉장히 억울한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아처럼 충성스러운 장군이 없었었는데, 우리아처럼 충직한 신하가 없었는데, 그녀의 모습을 보고 다윗 왕이 그를 범하고 우리아를 이길 수 없는 전쟁에 앞으로 내보내 그를 죽게 하고 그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다윗과의 정직하지 못한, 다윗과의 정의롭지 못한 관계로 인해 고난을 겪었지만 그녀의 아들 솔로몬을 통해 다윗 왕조가 이어져 갑니다. 마지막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는 천사로부터 받아들이기 어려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약혼은 했지만 아직 동침하지 않은, 약혼은 했지만 아직 함께 한 집살이를 시작하지 않은 요셉은 심성이 착하고 의로운 사람이어서 원래는 랍비에게 찾아가 저 여성이 나와 아직 결혼하지도 않았는데 임신을 하였다. 이혼 증서를 쓸 수 있게 해주세요 하여서 마땅히 유대사회 안에서 벌을 받게 하는 것이 마땅한데 잠잠히 이 관계를 끝내고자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 요셉에게 찾아오셔서, 꿈속에 찾아오셔서 이 가정이 바로 설 수 있게끔 인도하십니다.
보면은 순탄한 사람이 단 한 명도 없고, 아, 정말 이 가정 보면, 이 여성 보면은 하나님께서 복 주신 여성이야. 정말 저 사람 보면은 하나님 저렇게 믿어야겠다는 생각 들어 하는 삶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 계보에 나타난 다섯 여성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말, 라합, 룻, 밧세바, 마리아, 이렇게 모순으로 가득 차고 아픔으로 가득 찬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십니다.
아멘.
유대인들이 가장 자존심 걸어 하는 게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는, 우리 혈통은 맞습니다. 우리 혈통은 순수하다. 다른 것이 끼어있지 않다. 99.9도 아니고 우리는 100%다. 절대 절대 이방인과 혼인하지 마라. 순수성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그런데 계보를 보면 이미 유대인들은 이미 이 예수님의 계보를 통해서 아, 유대인들과 유대인 아닌 사람들이 칼로 자르듯이 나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연결되어 있구나. 이미 예수님이 오셨다는 것은 유대인으로 오셨지만 이렇게 모순된 삶들, 이방인과 함께 했던 삶들, 정의롭지 못하게 태어났던 삶들, 억울했던 삶들, 자신의 나라를 저버렸던 삶들, 배신당했던 삶들이 이 혈통 안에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는 예수 믿지 않은 사람들과 단절되어 있지 않습니다. 구원받아야 되니까 교회 안으로 들어오세요. 방주 안과 방주 바깥이 단절되어 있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 이와 예수를 믿지 않는 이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저 밖에서 예배드리지 못한 채, 저 바깥에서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알지 못하는 채 살아가는 이들과 하나님께 찬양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헌금 생활하는 사람, 교회 생활하는 사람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멘.
나랑 상관없는 것 같은 고통받는 저 사람들과 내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오랫동안 순수성을 지키기 위해서 선을, 울타리를 그어왔습니다. 세상 음악은 들으면 안 된다고 음악을 경계지어왔고, 세상의 문화는 들어오면 안 된다고 우리의 순수성을 지켜오려고 우리의 구역을 확고하게 해놓으려고 울타리를 쌓아왔습니다. 오늘 마태복음은 말합니다. 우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불의해 보이는 삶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방인인 것 같은 삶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억울한 삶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죄된 모습도 정직하지 못한 모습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 교회 안에 여러분들의 신앙을 가둬두지 마십시오.
아멘.
교회 안에 여러분들이 믿는 지존하시고 전능하시고 긍휼하신 하나님을 교회 안에 가둬두지 마십시오.
아멘.
고통받는 이와 우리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해야 합니다.
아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를 믿는 이와 예수를 믿지 않는 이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신앙생활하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집사님을 위해서, 권사님을 위해서, 권사님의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교회의 어린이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하지만 교회 바깥에 있는 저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왜냐고요? 우리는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계보 속에 나타나는 사라가 아니라 리브가가 아니라 레아와 라헬이 아니라 다말, 라합, 룻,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마리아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두 연결되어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아멘.
대림절 둘째 주를 지내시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홀로 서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예배드리기까지, 여기에서 찬양하기까지 수많은 이들의 땀과 수많은 이들의 눈물과 수많은 선배들의 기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자신의 욕심을 위해, 자신의 안위를 위해 기도하지 마십시오. 자신의 욕심을 위해, 자신의 안위를 위해 살아가지 마십시오. 연결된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연결된 이들을 위해 살아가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1장을 통해 주신 계보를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말씀, 초대교회 신앙의 선배들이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셨던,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셨던 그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자세히 살펴보니 배신당한 사람들의 삶, 불의한 일로 살아왔던 이들의 삶, 자신의 나라를 넘길 수밖에 없었던 여성의 삶, 이방 여인이면서 과부였던 사람들의 삶, 자신의 남편을 억울하게 뺏김으로써 눈물로써 기도해야 했던 이들의 삶, 그러한 삶들로, 그러한 삶들로 이루어져 있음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런 것과 반대로 우리는 기독교인이라면서 세상을 차단하고 우리는 저처럼 혼탁하지 않다고, 우리는 저처럼 더럽지 않다고, 우리는 깨끗하다고 오만해와 있지는 않았는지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가 저들과 연결되어 있음을 알게 하시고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서, 내가 안전하더라도 고통받는 이들을 위해서, 내가 예수를 믿더라도 믿지 않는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본향교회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다 함께 일어나셔서 파송의 찬양하겠습니다.